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72일차입니다. 72일차에는 소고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소고기 참 좋은 고기죠. 이 철분도 많고 그리고 단백질까지. 서양권에 있는 분들은 보통 덩치가 크시죠. 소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런 건지 유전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저혈압 증세가 있다 보니까 호흡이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소고기를 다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소고기 살치살을 사가지고 구워서 먹었는데 중간에 힘줄이 있어요. 소고기 중간에 힘줄이 있는데 그 힘줄 씹다가 거의 턱이 나갈 뻔했습니다. 예. 힘줄은 제거하고 먹으니까 양이 또 너무 작더라고요. 참 이게 좀 슬픈 현실이죠. 가격 때문에 고부위를 선택을 했는데 부드러운 안심을 먹을 수 있는 여유가 되는 분이라면 부드러운 안심을 드시길 바랍니다. 또 소고기를 부드럽게 드시려면은 갈아서 갈은 소고기를 씹어 드시는 것, 또 양념돼 가지고 부드러운 소고기라고 판매되는 양념 소고기, 요런 것들이 오히려 나아요. 왜냐면 기력이 일단 없으신 분들은 식욕 자체가 없어요. 식욕 자체가 없고, 식욕을 일으키려면 티비를 봤을 때 라면 먹고 싶다, 뭘 먹고 싶다, 냄새를 맡아서 먹고 싶다, 이게 돼야 되는데 보통 식욕이 없으신 분들은 그런 상황이 잘 없고 그런 상황이 있더라도 잘 못 느낍니다. 근데 거기에 질긴 고기 씹고 있으면은 소화가 될 수가 없어요. 침이 제대로 이렇게 뇌에서 이게 맛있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데, 맛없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억지로 먹는 거잖아요. 그런 상황이 돼버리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제가 소고기를 먹고 이 질긴 상태에서 소고기를 먹은 다음에 보통 수영장을 갑니다. 한 3시간 정도 뒤에 수영장을 갑니다. 수영장을 갔는데 수영이 칼로리 소모가 상당히 높은 운동인데도 수영하고 나서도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. 그게 거의 소고기를 먹은 지 한 4시간, 5시간 됐는데도 그렇길래 그때 딱 정말 중요하게 깨달은 한 가지가, 이게 먹을 때 저 같은 체질의 어떤 소화력이 딸리는 사람들, 몸 기력이 좀 많이 떨어진 사람들한테는 무조건 부드러운 거, 따뜻한 거, 그리고 군침이 도는 거. 여기서 조미료는 적당히 다 들어가 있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 매운 것만 아니면 적당히 물엿도 좀 들어가 있고 간장도 좀 들어가 있어야, 그래야 식욕이 돌아와서 이게 사람의 순환이 좋아지는데, 너무 가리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는 그런 상황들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들을 풀어내기 위해서 병원에 보통 많이 아픈 분들한테는 전복죽을 싸가잖아요. 전복죽에 지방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탄수화물이고 넘기기 쉽고, 그리고 전복에도 좋죠. 영양소가 뭐가 들어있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. 그런 식으로 먹으면 병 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일단은 어떻게든 본인한테 맞는 음식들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73일 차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